어, 두 마리를 같이 놨다가 한 마리가 이제 없어져가지고 나중에 보니까 뱃속에 있었다, 뭐 이런 아, 일화도 좀 들려오기도 하니까. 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픽이네 동물농장의 토픽이고요. 팩맨 개구리는 합사를 해도 되나요? 그러니까 이제 암수를 뭐 같이 키우시든 뭐 수컷 두 마리를 키우시든 암컷 두 마리를 키우시든 이제 두 마리를 동시에 같은 사육장에서 키울 수 있냐라는 질문을 주셨는데, 어, 굉장히 위험합니다. 일단 굉장히 위험하고요. 절, 뭐 확실하게 답변부터 말씀드리면 안 됩니다. 안 되고요. 사실 팩맨 개구리 뭐 그리고 대부분의 토드 종류, 그러니까 이제 한국으로 따지면은 어, 한국 토종 물두꺼비나 뭐 두꺼비 이런 애들이 특징이 뭐냐면은, 그리고 뭐 포함 뭐 pixie frog, 그러니까 아프리카 황소개구리 뭐 이런 애들이 진짜 그냥 그 눈앞에 돌아다니는, 그러니까 자기 눈앞에서 움직이는 물체는 다 집어 삼키려고 해요. 그게 뭐 뱀이던 뭐 벌이던 새던 뭐 솔직히 사람 손가락이던 앞에서 자기 눈앞에 알짱거리면은 무조건 이제 입을 먼저 이제 혀를 갖다 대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이게 본능이에요, 걔네들의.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무리 같은 사이즈의 친구들을 이제 암수를 키우면은 다른 성별이니까 잘 지낼 수도 있겠지, 이거는 정말, 예, 정말 순진한 생각이고, 아, 아마 같이 키우면은 둘 중에 한 마리는 죽어야 이 싸움이 끝날 것 같습니다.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 실제로 제가 아는 분 중에는 두 마리를 같이 사육을 시켰다가 한 마리가 이제 한 마리 다른 한 마리한테 물리는 일이 있었는데, 물려가지고 이제 그, 그 부, 그 피부 부위가 찢어지고 염증이 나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폐쇄를 하는 그런 거 굉장히 위험하니까. 그리고 이게 또 특히 아, 그런 보고가 있었는데, 같은 사이즈의 팩맨 개구리는 서로 뭐 이제 거의 공격성을 거의 보이지 않는다라는 그런 보고가 있었는데, 사실 그것도 되게 좀 어떻게 보면 좀 도박이에요. 이제 그렇게 놨다고 해서 안 문다는 게 아니라 물 수도 있고 안 물 수도 있는데 안 문, 안 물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 뭐 이건데, 그래서 사실은 이제 결론적으로는 두 마리를 같이 놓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고, 특히나 작은, 그러니까 사이즈가 작은, 그러니까 한쪽이 크고 한쪽이 작으면은 큰 놈이 작은 놈을 먹이라고 무조건 인식을 해가지고 잡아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 두 마리를 같이 놨다가 한 마리가 이제 없어져가지고 나중에 보니까 뱃속에 있었다, 뭐 이런 어, 일화도 좀 들려오기도 하니까 절대 두 마리를 합사하시면 안 됩니다. 아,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아, 알림 설정, 그 다음에 인스타 아, topic_gram 검색하셔서 팔로우 한 번씩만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